안녕하세요. 화물차 영업용 번호판 전문적으로 매입 판매하고 있는 차차트럭 이성입니다. 오늘 출고 영상이고요. 오늘 출고하게 될 차량은 포터투 전동 윙바디 차량 출고하게 되어서 영상을 찍게 되었고요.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영업용 번호판이랑 이제 따로따로 이제 계약을 하시고 구매를 해 주신 차량입니다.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이십사 년식에 사월 등록된 차량이고 주행거리는 구만 육천 킬로미터밖에 타지 않는 차량입니다. 일단 먼저 내부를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런 식으로 구만 육천 킬로미터밖에 타지 않는 차량이다 보니까 여기 하이패스부터 내비 굉장히 깔끔한 차 상태, 그 다음에 조수석부터 운전석 스크래치 하나 없는 차 상태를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. 이렇게 등록증과 차키 두 개, 그 다음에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전동식 윙바디긴 하지만 이 버튼식이 아닌 요 이렇게 리모컨, 그래서 리모컨도 같이 챙겨서 출고하게 될 예정이고요. 이렇게 뒷부분도 이런 식으로 이렇게 손잡이로 문을 열어서 여는 방식의 차량입니다. 영업용 번호판이랑 같이 한 큐에 할 수 있는 차차 트럭이고요. 그래서 번호판이나 임대 번호판 아니면 차량 이제 궁금하신 부분 있으면 언제든지 말씀해 주시면 친절하고 진심을 다해서 상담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상 화물차 영업용 번호판 전문적으로 매입 판매하고 있는 차차트럭 이성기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